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독특했던 일렉트로 타이탄 공격과 다양한 클랜전 완파 영상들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배치를 보면은 중앙 쪽이 와, 이거는 진짜 번개 지진 참기가 좀 힘들죠? 공격자분도 못 참으셨던 것 같습니다. 조합이 11번개의 이지진이야. 그리고 나머지는 힐러와 타이탄으로 뽑아가셨죠? 자, 공격 시작했고요. 일단 시작은 월브로 해주네요. 앞에 벽을 살짝 넓혀주고 도둑고블린으로 길정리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얼굴이랑 킹 들어가요. 야, 이거 킹 쪽에 동마뱀 붙인 건가? 와, 그렇죠. 상대방 퀸이 좀 빠르게 잡혀주고 있고 로얄 챔피언까지 뒤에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직 번개가 안 들어가지? <laughs> 자, 킹 스킬 들어갔고요. 워든은 11시 쪽에서 따로 길정리를 해주고 있고, 야, 이제 번개 지진 showtime 시작합니다. 거의 모든 번개 다 써주면서 중앙 쪽에 홀 빼고 싹 다 제거를 했어요. <laughs> 이제 스펠이 얼음 하나밖에 없어. 자, 그리고 뒤에 힐러를 붙여주는데 워든이 체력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여기서 조금 아쉽게 무적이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목표했던 10시 쪽 건물들까지는 다 정리가 됐죠? 그리고 나서 퀸은 아예 단독으로 사이드 돌려주고요. 타이탄을 전부 다 11시 빈 구멍으로 넣어주면서 한 바퀴를 돌려주기 시작합니다. 요즘 공격들 보면은 이렇게 그냥 일렉트로 타이탄을 한 바퀴 돌려주는 방식이 정말 자주 나오는데, 게다가 또 이번 공격은 본대 쪽에 분노를 쓸 수가 없죠. 그런데도 시간이 안 부족합니다. 타이탄 범위 오라 데미지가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자, 센터 쪽에 덩그러니 남은 타운 홀은 전투 비행선만 투입해서 저격을 해주고 있고요. 얼음 스펠 하나 남은 것만 이제 사용을 해주게 되면은 더 이상 컨트롤할 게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지금 클랜성 병력, 라바 요런거 나오고 있는데 타이탄 앞에선 속수무책 그냥 순식간에 제거가 되고 있고요. 역시 타이탄, 요즘 지상조합이 강세를 띠고 있는데 요 타이탄이 제대로 한몫을 해주고 있죠. 그만큼 순식간에 국민 유닛도 됐고 진짜 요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는지 <laughs> 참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남은 한 바퀴 돌려주면서 완파를 가지고 온 공격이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도 보러 가시죠. 자, 이번에는 일렉용 공격입니다. 제가 몇 번 써봤을 때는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그건 그냥 제가 못 썼던 것 같아요. 자, 일렉용은 9마리, 그리고 바위 비행선으로 들어가고 6시 쪽에 일드로 길정리, 3시 쪽은 킹과 퀸 놔주면서 가운데로 남은 일드와 본대 병력 싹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적 빠르게 쓰고 양쪽에 분노 빠방 써주면서 진행을 해주고 있죠. 기존 방식과 똑같이 진행을 해주고 있는데 약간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모놀리스 쪽을 집중적으로 얼려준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싱크림페까지 옆에 있지만 싱페보다 사실 모놀리스가 더 아프기 때문에 모놀리스에 꼭꼭 계속 얼음을 이어주는 모습이고요. 바위 터지면서 나온 일렉용 쪽에 분노 한 번 더 써주고 홀 한번 얼려주면서 홀까지 제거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벌써 공격 후반이죠.
이제 1렙용은 몇 마리 남아있지는 않지만 아직 영웅들이 남아있습니다. 로얄 챔피언까지 한시 쪽에서 마저 들어가면서 예전과 마찬가지로 역시 영웅 캐리로 마무리를 해주는 모습이 보이는데, 또 이렇게 보면 요즘 가뜩이나 완파가 힘든데 1렙용이나 좀 써볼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요번 공격도 완파로 마무리가 되게 됐고요. 그럼 다음 공격도 보러 가시죠. 이번 공격은 6번개 1 지진 워힐 타이탄 조합이고요. 딱 정석 느낌의 공격 방식이라 타이탄 조합 입문하시는 분들이 보고 배우기 좋아 보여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5시 쪽에 워힐 투입해주고 베이비 드래곤으로 홀 쪽 살짝 길 정리해주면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이어서 7시 쪽에 화염투척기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화염투척기로 홀을 잡는 거겠죠? 자, 가져간 6번개 1 지진으로 모놀리스랑 석궁, 워든을 잘라줬는데 홀을 못 깨웠어요. 지진을 좀 잘못 썼죠? 베이비 드래곤으로도 지금 홀이 안 깨워지는 모습이고 살짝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법사 한 마리 넣어가지고 홀을 깨워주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대처가 좀 좋네요. 자, 이제 엘릭서 정제소만 잡고 홀, 오케이, 이러면 깨겠다. 홀까지 딱 깨워줬고 월브로 4시 쪽 벽 열어주면서 본대 파트는 로얄 챔피언 쪽으로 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얼굴 넣고 퀸 넣고 뒤에 타이탄 붙여가면서 쭉 들어가고요. 3시 쪽은 페카랑 킹 그리고 마녀로 외곽 길정리 들어가주고 있어요. 그러면 점프 스펠 하나 사용해가지고 중앙 쪽 넘어가면서 진행을 해주면 되겠죠? 타이탄 쪽에 분노까지 들어가는 모습이고, 지금 월프가 한번 잘못 돌리긴 했는데 타이탄들이 그래도 클성 어그로 끌려서 벽 열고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이번에 클성 라바 <laughs> 순식간에 펍까지 제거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요즘 보면은 지상 공격이 정말 많잖아요. 게다가 타이탄을 섞어가는 공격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방어병력 라바 같은 거는 거의 좀 쓸모가 없어 보이고, 개인적으로는 슈퍼미니언도 약간 애매한 것 같습니다. 차라리 클랜성의 얼음골렘 3개를 때려박거나 타이탄의 얼음골렘을 받는 등 지상조합을 살짝 저격해주는 그런 클성 병력이 여러모로 아직은 좋아 보이는 것 같긴 합니다. 자, 말하는 사이에 상대방 퀸도 잡아내면서 어느 정도 공격이 끝나가고 있죠. 중앙으로 들어간 타이탄들 아직까지 완전 쌩쌩하고요. 로얄 챔피언으로 위쪽 투석기도 잘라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완전 정석 느낌으로 완파를 가지고 오고 있고요. 그럼 다음 공격도 보러 가시죠. 이번에는 아직도 제법 자주 사용이 되고 있는 드래곤 조합이고요. 복제와 복귀 스펠이 있고 투명도 6개가 있습니다. 먼저 9시 쪽에서 벌룬 쭉 뿌려주면서 와, 진짜 많이 넣었다. 다 넣었죠? 그리고 전비 들어가고요. 워든까지 투입해주면서 무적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 벌룬 파트에 신속까지 하나 깔아주고 있네요. 자, 복귀 스펠 살짝 빠르게 써주면서 전투비에선 내려요. 양쪽에 분노타워 발동 무섭네.
<laughs> 자, 투명이랑 복제 이어주면서 다시 투명 써주고요. 지금 저 안에서는 슈퍼 아처랑 슈퍼 법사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살짝 뒤에서 쳐다보고 있는 저 타이탄, 와, 저게 슈퍼 법사 쪽으로 왔다면은 완전 끔찍할 뻔했죠? 싹 다 사라질 뻔했는데 다행인 것 같고요. 다행히 이렇게 원했던 구간 싹 다 정리를 해주면서 이득을 꽤나 많이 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초반 파트 끝나고 도둑고블린 넣어가지고 9시와 10시 쪽 골드통 날려주고 있고요. 영웅 파트 들어가고 드래곤 파트 들어가면 되겠죠? 클성 타이탄은 바바킹 넣어가지고 살짝 유인을 해주고 있는데 저쪽으로 안 와. 도둑고블린한테 어그로가 끌렸어요. 자, 킹 뒤에 퀸까지 넣어주면서 영웅 파트는 6시 라인으로 길을 잡는 것 같고요. 본대 드래곤 파트는 10시 쪽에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뒤에 드래곤 라이더도 붙여주고 복귀시켰던 워든까지 재투입을 해주면서 이제 모든 유닛 싹 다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거는 로얄 챔피언 정도죠. 와, 이제 11시 쪽으로 로챔까지 다 넣어주면서 진짜 할 게 남아있지 않습니다. 스펠도 없어가지고 그냥 지켜보면서 영웅 스킬만 잘 써주면 되겠죠? 요즘은 스펠 없이 일렉트로 타이탄도 많이 쓰지만 원조는 드래곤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공격인 것 같은데요. 요런 방식 말고도 기존에 쓰던 삼복제 드드라도 아직 완파가 또 나오긴 하더라고요. 역시 드래곤 조합은 죽지 않는 건가요? 네, 오늘은 이렇게 타이탄 공격과 클랜전에서 나온 다양한 공격들을 보여드렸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